지금 시간이 5시 2분입니다. 어머니 오랜만에 해외여행 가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짱 좋습니다.
짱 좋습니까? <laughs> 안 피곤해?
아, 괜찮아요.
동생이 지금 데려다주고 있습니다. <laughs> 부엽네요? 어? 부여우셔?
어우, 추워가지고 <laughs> 긴팔을 입어야지 아주.
어. 우리는 진에어니까 진에어는 저쪽인가 보다.
근데 뭘 보고 가는 거지? 진에어라고?
저기 진에어는 초록색이야.
응.
저기 위에 써있잖아. 이게 이렇게 써있는 거야. 카운터가 F01 저기 써있지. 타이베이 저거야. 우리가 가는 게.
아, 우리 지금 타이페이 가는 거야, 그러면?
저거를 찾아가는 거야. 대만의 타이베이를 가는 거야. 그러면은 저쪽 F가 저기 있잖아. F.
아, 저쪽에?
절로 가면 돼요.
네, 손만 이렇게 하면
동영상이야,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